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인정하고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정말 세상에 예수 믿지 않고 지옥 가는 영혼들, 너무 불쌍한 영혼들 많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수련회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 장 주음성 외에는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화폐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사랑 외에는 더 기쁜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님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 아멘. 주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늘 예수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인정하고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느헤미야 이 장 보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읽겠습니다. 이 장 전체 읽겠습니다. 자, 성경책 두 손 들고 두 손으로 잡고 들고 읽어주세요.
추워요? 안 춥죠? 누가 기침하셨는데? 추워요? 안 추워요? 기도하겠습니다. 시, 시작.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왕의 앞에 술이 있기로 내가 들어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의 앞에서 수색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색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열조의 묘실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무하고 성문이 소화되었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색이 없사오리이까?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고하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의 곁에 앉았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행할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즐겨 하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즐겨하시거든 강 서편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저희를, 저희로 나를 용납하여 유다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저로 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나의 거할 집을 위하여 들보 재목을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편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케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한 지 삼 일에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화하사 예루살렘을 위하여 행하게 하신 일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두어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소화되었더라. 앞으로 행하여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쫓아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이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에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 제사장들에게나 귀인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 일하는 자들에게 고하지 아니하다가 후에 저희에게 이르기를 우리의 당한 곤경은 너희도 목도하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무하고 성문이 소화되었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여 다시 수치를 받지 말자 하고 또 저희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고하였더니 저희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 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비웃어 가로되 너희의 하는 일이 무엇이냐? 왕을 배반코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로 형통케 하시리니 그의 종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 나와 오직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억도 없고 권리도 없고 명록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잘 보세요. 사탄은 방해합니다. 천지창조부터 선악과 사건부터 인류 최후의 심판 받기 전까지 사탄은 항상 은총아 허리를 펴고 방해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그 말씀을 따라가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에 바로 마귀는 역사합니다. 그런데 그걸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의 용기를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은총아, 나중에 엠디비에 가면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느헤미야가 성전 재건을 하려고 할 때 반대했던 세 사람을 쓰시오. 누구야? 여기 십구 절 따라가요. 호론 사람 산발랏, 산발랏과
좋은 사람, 산발랏, 산발랏,
종이 되었던 암몬 사람, 암몬 사람이잖아. 가나안 사람. 암몬 사람 누구야? 도비야, 도비야.
야,
또 아우, 어, 아라비아 사람 게셈. 따라가요. 산발랏, 도비야, 게셈.
산발랏, 야,
자, 알겠죠? 이렇게 세 사람이 마귀에 사로잡혀서 대적하는 거야. 어디 가나 마찬가지. 학교에 가도. 은총아 그래 안 그래? 초등학교 가도 있었어 없었어? 있었지. 초등학교 가서도 나를 괴롭히고 대적하고 역사하는, 어? 마귀 역사가 있단 말이야. 양은혜 중학교에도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고등학교에 있어 없어요? 사모님, 철산사회복지관 예전에 다닐 때 있었어요 없었어요?
네.
많았어요 적었어요? 많았죠. <laughs> 어머니 평생에 볼 때 역사가 작아요 많아요?
아,
근데 하나님의 일을 크게 많이 하는 사람들은 마귀들의 역사도 크고 적어요 많아요?
아,
많아요. 이백만 이스라엘 출애굽 시킬 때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모세에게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할 때에 마귀 역사가 작았어요 컸어요?
가수,
컸어요. 열 가지 대악으로 때려잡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을 치는데 순종해야 안 해요. 마귀는 계속 대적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홍해를 가르기 전까지 이제 참수하겠다고 쫓아오잖아요. 마차 타고. 저를 보세요. 그 추격대가 이백만 명을 다 죽이겠다고 따라오는 그 애굽의 마귀의 군대가 역사가 커요, 작아요?
커요,
커요. 이백만 명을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깨닫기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을 때 홍해가 갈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그 말씀이 하나님에게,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이 임했잖아요. 지팡이를 가리켜라, 홍해를 가리켜서. 딱 가리키니까 쫙 갈라졌고, 예언아 다 건너는데 죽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한 사람 죽은 사람 없다 그랬어요. 다 건넜는데 이제 애굽의 군대가 따라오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애굽의 군대는 다 진멸시켰어요. 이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으로 천국 들어갈 때까지 이기려면은 오늘 본문 말씀, 오늘 찬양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은총 은혜 예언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예수님 바라요. 해바라기처럼 항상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알겠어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나는 이제 은총이 은혜 예언가 작사 작곡 찬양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냥 공부에만 빠져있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봐요. 허리 펴고 찬양, 작사, 작곡도 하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진짜 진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너무 무궁무진한 지혜와 지식과 봐봐요. 많아요. 공부만 하지 말고, 알겠어요?
예은이 바르게 앉으세요. 네, 지금 자는 시간 아니에요. 바르게 앉아서 들으세요. 눈 크게 뜨고. 자, 느헤미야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예루살렘으로 가는 느헤미야. 그로부터 사 개월 후에 일월의 어느 날 나는 황제에게 술을 가지고 가서 따라 드렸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내게서 한 번도 슬픈 빛을 찾아보지 못한 황제는 무슨 일이냐 하고 물으면서 아프지도 않은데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을 보니 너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틀림없구나 하였습니다. 그때 나는 대단히 두려웠지만 황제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황제 폐하께서 오래오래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조상들이 묻혀있는 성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탄 채 그대로 있으니 어찌 내 얼굴에 수심이 없겠습니까? 그러자 황제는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잠시 기도한 다음, 보세요. 너무 멋지지 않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항상 의식을 하는 거야. 지금 눈앞에는, 눈앞에는 황제가 있잖아. 황제는 술 따르는 관원인데 느헤미야가 <laughs> 어? 어? 술 따르는, 술 따르는 관원이지 뭐, 공무원이지. 황제 옆에서 술 따르는, 술 만들어서 바치는 관원이지. 하, 이게 너무 멋있지 않아? 그럼 바로 얘기할 수 있는데 황제한테. 근데 이게 뭐냐, 이게 아빠 마음에 합한 게 내가 그렇게 하거든. 내가 이마트를 가도 이렇게 기도해. 아까 기도했거든. 걸리면서 하나님, 오늘 이마트에 왔는데 하나님 시장을 잘 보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은아, 너무 유치원 같은 기도인가? 근데 아빠는 그래. 아빠는 예수님을 항상 그렇게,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의지를 해. 크던 작던 모든 일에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써. 왜? 내가 아까 누워있는데 전화가 오잖아. 한번 불이 났어가지고 이제 그 막 놀란 가슴이 갑자기 아무리 내 생각, 생각에 전화 올 일이 아니거든. 근데 그 전화가 불안한 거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지금 지구촌에 많은 민족이 살고 있는데 어느 나라는 전쟁을 하고 있고 어느 나라는 먹을 것 없어서 죽어가고 있고 어느 나라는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고.
이렇게 인스타 세상 돌아가는 거 쭉 보면은 너무너무 불쌍해, 사람들이. 예수님 없어서, 예수님 몰라서 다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는 사람들 다 그냥 너무너무 불쌍해. 너무너무 불쌍해. 그래서 아빠가 차에서 많이 울어. 진짜 눈물이 나. 근데 그렇게 어려운 세상이지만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있고 기도하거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구제를 해. 사랑을 나눠줘. 예수님이 말세가 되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이 식어져서 찾아보기 힘들다 그랬잖아. 근데 진짜 찾아보기 힘든데 마치 보화를 발견한 것처럼 그렇게 사랑을, 구제를 나눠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그렇게 들여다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너무너무 마음에 감동이 되고 눈물이 나. 자, 오늘 예루살렘으로 가는 느헤미야인데 황제한테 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무너진 성전을 짓기 위해서 저를 좀 보내주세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잠깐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그랬어. 은총아, 우리 예은아, 손톱 뭐하니 지금? 뭐냐고 그 손에 지금 게. 그 손톱을 지금 뜯, 뜯고 있는 거야 지금? 막 이렇게 했잖아 지금. 하면 안 돼. 하지 말라 그랬지 아빠가. 손톱 깎아줄게. 은혜야. 황제한테 말하기 전에 기도해야 돼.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항상 기도해야 돼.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돼. 너무 멋진 말이야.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잠시 기도한 다음, 하, 너무 감동이 됩니다. 기도한 다음 무슨 일을 하든지 사모님 기도해야 돼요. 빵을 만들 때도 기도하시고 커피를 내릴 때도 기도하시고 손님이 오늘 연인들 왔잖아? 그럼 기도하면서 성의지도 주고. 그러자 황제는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잠시 기도한 다음 황제에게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만일 황제 폐하께서 나를 좋게 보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고, 베풀고자 하신다면 나를 유다 땅으로 돌아가게 하여 내 조상들이 묻혀있는 성을 재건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때 왕후와 함께 앉아있던 황제는 얼마나 오래 걸-, 오래 걸리겠느냐.
지금 가면 언제 돌아오겠느냐 하고 물어, 물으며 내 요구를 쾌히 승낙을 해 주셨습니다. 이게 뭐야? 기도 응답이지. 은총한 은혜 예언아. 그지? 기도하고 응? 대답을 했잖아. 그러니까 쾌히 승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날짜를 정하고 황제에게 다시 이렇게 부탁하였습니다. 만일 황제 폐하께서 좋게 여기신다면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일 공문서를 조서를 써 주셔서 내가 유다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팔 절. 그리고 황제의 산림을 관리하는 산, 산 관리하는 산림청이죠. 현대말로 하면은 산림청 아삽에게 줄 공문도 써 주셔서 성전 곁에 있는 요새의 문과 성벽과 내가 살 집을 지을 목재를 나에게 주도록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으므로 황제는 내가 요구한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고 몇몇 군, 군 지휘관들과 기병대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 기도 응답이야. 기도하니까 팔 절에 기도 응답이 왔어. 어떻게 왔어요? 황제의 살림 관리하는 아삽에게 줄 공문서, 첫 번째 공문서 써줬죠. 그 다음에 성전 곁에 있는 요새의 문과 성벽과 내가 살 집을 지을 목재를 나에게 주도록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목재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으므로 황제는 내가 요구한 것을 다 들어주셨습니다. 나무도 주시고 공문도 써주시고, 그죠? 또 세 번째 구 절 몇몇 군 지휘관들과 기병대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디가드, 응? 경호원들도 딱 붙여가지고 이것도 해주셨어. 그래서 나는 느헤미야는 그들과 함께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으로 가서 그곳 총독들에게 황제가 써준 공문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호론스라파, 그러나, 그러나 항상 인생을 보세요. 어젯밤에 우리가 이제 아빠는 엄마는 항상 우리 삼남매가 하나님 잘 믿고 또 공부를 많이 하니까, 그치? 체력이 딸리지 않도록 음식을 잘 먹이고 싶어서 통장을, 통장을 엄마한테 계속 잔고를 없는 통장인데 계속 물어보는데 바닥이야. 어디 바빡 긁어도 뭐 돈이 나올 그것이 없어. 근데 아빠가 이렇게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핸드폰을 뒤적뒤적 하더니 이번 주 수련회 올 잔금을 다 넣어주신 것이지.
이런 게 은총아 은혜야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정말 말하고 싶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다 따라해볼까? 다 보고 계신다. 다 보고 계셔 진짜. 그래서 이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천지창조와 정말 그 사이에 많은 인생들이 태어나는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태어나. 그런데 하나님의 예정을 받은 선택받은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님의 일용할 양식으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 동행해 주신단 말이야. 우리가 할 것은 죄 짓지 말고 죄를 지을 때 에스라처럼 자복하고 눈물로 회개하면 되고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기 위해서 지옥 가는 영혼들 중에서 이런 양을 찾아서 은혜야, 그래서 찾아야 돼. 학교 은총이 은혜 예은이, 우리 예은이가 전도를 제일 잘하잖아. 제일 잘하는. 한 예수님 그랬잖아. 우리 막내 예은이가 전도왕, 전도를 제일 잘하고 우리 예은이가 전도 잘해가지고 크게 부흥할 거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셨잖아. 정말이야. 이번에 네 명이나 전도했잖아. 아빠 너무 기쁘고 주님도 기뻐하셔. 그래서 항상 기억하길 바래요. 기도 응답이 빨리 되는 것도 있지만 기도 응답이 더디더디 되는 것도 있어. 근데 예수님도 삼십삼 년이라는 체휼, 인간의 몸으로 우리의 모든 고통을 체휼 다 느끼셨어. 염려나 근심이나 배고픔이나 슬픔이나 졸림이나 피곤함이나 그 모든 걸 체휼 다 경험하시고 그 고난의 정점이 바로 십자가였고 고난의 정점 십자가를 믿음으로 통과했을 때 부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자기 백성을 죄의 죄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야. 절 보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하나님께로서 보내받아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는데 예수를 알고 믿고 근데 주님을 케리그마 전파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전파할까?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막 전 세계를 막 다녀, 막 배낭 하나 메고 막 다녀, 막 뭐 워킹 홀리? 홀리 워킹 뭐라 뭐라냐? 일하면서 여행 다니는 사람. 저거 뭐라 그래?
워킹 홀리데이인가?
워킹 홀리데이? 어, 아무튼.